네, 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굉장히 고민이 많으신 이클, ETC 오늘 이야기 할 겁니다. 자, 머지 기대감으로 굉장히 급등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서 상승분을 대부분 지금 반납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이클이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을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매매 전략을 한번 따져볼 거고요. 특히 오늘 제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크립토 마이클이 9월달 알트코인 top5를 공개했습니다. 그 top5 모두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분 검색해보면 다 아시겠지만 유명한 트레이더입니다. 이 트레이더가 드디어 아직 공개되진 않았지만 제가 너무나 힘들게 힘들게 가져온 10월달 알트코인 top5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이 top5만 가져가시도록 여러분 10월달 장 다 승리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10월달 크립토 마이클이 공개한 top5 10월달 급등할 수 있는 종목까지 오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오늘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러분들께 정말 꿀이 되는 영상 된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나요? 그러면 공장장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crypto 상승에 가장 우리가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해시 레이트 차트입니다. 자, 난이도 자체가 이더리움 머지에 있었을 때 굉장히 급등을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좀 기대를 해봤었는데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서 지금 현재는 절반 수준으로 일단 해시 레이트 자체가 묶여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주가도 절반 상황에 지금 묶여있는 상황이다. 해시 레이트의 움직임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저와 함께 하신다면 계속해서 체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시장 자체는 일단 비트가 시장의 기준이 되니까요. 비트 자체가 2만 불을 상향하게 되면 구간 돌파하면 지금 이 구간에 박스권에 갇혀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추가적인 이 뚫고 올라간 다음에 안착하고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시장 분위기가 만들어질 것이다. 비트가 2만 불을 돌파하고 안착하고 날아간다면 그 밑단에 있는 alt 역시 추가적으로는 대세의 흐름 상승 속에서 갈 수가 있다. 역시 이클도 지금 비트의 영향을 안 받는 게 아니죠. 매우 중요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2만 불의 돌파 지금 이번에 나왔다는 겁니다. 자, 현재 이게 비트 차트인데 하나 기준으로 2만 불이 약 2,800만 원 정도, 지금 환율 자체가 1,400원이기 때문에 대략 이렇게 여러분들께 달러 차트를 보여주고 싶지만 아무래도 원화 차트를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원화 차트를 일부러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 부분, 지금 제가 체크하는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돌파를 해야 되는 지금 구간에 와 있다는 거죠. 이제 살짝 올라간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직 반등하고 날아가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저희가 모니터를 통해서 한번 보셔야 돼요. 자, 보세요. 지금 충분히 거래량도 어느 정도 일부 지금 계속 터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날아갈 수 있는 여력, 이걸 통해서 이클도 다시 한번 급등 한번 충분히 나갈 수 있다. 자, 그런데 오늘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크립토 마이클에 9월달 급등할 수 있는 알트코인 코스모스와 체인링크 요 두 가지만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 외 5개도 있는데 일단 영상에서는 오늘 이 두 가지만 체크를 한번 할게요. 자, 코스모스 일봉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9월달이에요. 여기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여기가 9월달입니다. 여기서부터 9월달 스타트입니다. 자, 쭉 진짜 급등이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그렇죠? 물론 여기까지가 그 이후에 하락은 했지만, 자, 여기 부분이 15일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스타트와 동시에 15일 안에 모든 상승이 다 나왔습니다. 실제 크립토 마이클이 이야기했던 코스모스가 9월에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체인링크고요. 체인링크는 워낙 변동성이 많이 큽니다. 여기가 9월달이에요. 여기가 9월 스타트입니다. 스타트와 동시에 급등, 급락, 급등, 급락 이렇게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키우고 있는데, 보시면 여기도 이 시점 한 번에 1차 상승이 됐던 시점이 이게 바로 15일입니다. 자, 1차 상승으로 인해 대부분의 상승 부분의 약 80에서 90%까지 다 올라갔다는 거죠. 결국 15일 안에 모든 게 승부가 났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15일 안에 모든 게 승부가 됐다는 얘기, 코스모스 역시 9월 달부터 15일 안에 모든 게 다 마무리가 됐다는 겁니다. 자, 이게 자꾸 제가 15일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급등한다고 발표가 되면요, 9월 내내 올라가는 게 아니라 9월 1일부터 9월 15일 안에 모든 게 마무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10월달 벌써 초가 지나가고 있고요. 조만간 주말이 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린 가장 큰 이유 이겁니다. 10월 달에도 급등할 수 있는 크립토 마이클이 얘기한 top5 종목을 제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힘들게 구했습니다. 돈도 돈이지만 관계로 인해서 이거 가져왔습니다. 힘들게 가져왔습니다. 크립토 마이클이 이야기한 10월달 급등 나올 수 있는 top5 알트코인 보고서 제가 바로 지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저의 라이브 방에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립토 마이클의 top5 10월달 급등할 수 있는 이거 안 가져가시고 10월달 장 준비하신다는 건 거짓말입니다. 그쵸? 이거 무조건 가져가셔서 이 안에서만 가져가시면 15일간은 정말 행복한 꿈을 꾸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010-2429-5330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10월달 급등할 수 있는 top5 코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010-2429-5330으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참여하시는 분들에서는 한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급등 코인을 안내 드린데 이게 100% 무료로 지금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오브스로 저희가 하루 동안 22% 만들어드렸고요. 폴리매스를 통해서 하루 동안 16%를 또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100% 무료로 드리겠다는 거 역시 참여 원하시는 분은 010-2429-5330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문자로 그대로 무료 초대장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셨나요? 10월달 장 잘 준비하시고요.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립니다. 공장장 영상 마치겠습니다.